실종된 뒤 제주시 오일시장 인근 밭에서 흉기에 찔려 숨진 채 발견된 30대 여성의 살해 용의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피해 여성을 살해하고 현금 10,000원과 신용카드를 빼앗은 용의자의 범행 직전과 후의 모습은 CCTV에 그대로 포착됐습니다. 이소영 기자입니다.
사건 당일인 지난달 30일 인적이 드문 제주시 오일시장 인근 도로. 흰색 탑차가 걸어가는 한 여자 옆을 천천히 지나갑니다. 잠시 뒤 차량이 멈추더니 모자를 쓴 건장한 남자가 내려 여자의 뒤를 따라가고, 10분 뒤 다시 돌아온 남성은 차를 몰고 인근의 공영 화장실로 향합니다. 제주시 오일시장 인근 호박밭에서 30대 여성이 수차례 흉기에 찔린 채 시신으로 발견된 건 어제 정오쯤. 집에서 6km가량 떨어진 제주시 도두동의 편의점에서 일을 하는 피해 여성은 늘 운동 삼아 걸어서 귀가했는데 사건 당일 변을 당한 겁니다.
밭 보러 와신디 차에 타니까 그게 시신이 보였나 봐. 영 높구나 이게 트럭이니까 이렇게 보였나 봐. 사람 움직이지는 않은 거 닮아가지고 신고한 거 사람 쓰러져 있다고.
사건 현장 인근의 CCTV 등을 수거해 탐문 수사를 벌인 경찰은 용의 차량을 추적해 서귀포 시내에서 배회하던 해당 탑차 운전자 29살 강모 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30대 여성의 사체가 밭두렁에서 발견된 지 반나절 만에 서귀포시의 한 주차장에서 피의자가 경찰에 긴급 체포됐습니다. 강 씨의 차량 안에서는 범행에 쓰인 흉기와 피해 여성의 신용카드가 발견됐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강 씨는 피해 여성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으며 생활비 때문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시인했습니다. 경찰은 사건 당시 피해 여성이 강하게 반항한 것으로 보이는 흔적이 발견됐고, 부검 결과 피해 여성은 흉기로 흉부에 상처를 입고 숨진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부위는 다르지만은 높이가 다 일정해요. 한순간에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이제 들어갔다는 거죠. 동일한 자세에서 동일하게 이렇게 제압이 된 상태에서 또 손이 닿을 수 있는 거리까지만 그렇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경찰은 여성을 살해하고 현금 10,000원과 신용카드 등을 훔친 혐의로 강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여죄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이소연입니다.